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의 취미는 종이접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접은 작품들을, 방학 동안 접은 작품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건데요. 일단 설명까지 해드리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학, 방학 시작하고 가장 처음에 접은 드래곤인데요. 이 드래곤은 이름은 잘은 모르는데 어쨌든 멋있게 생겼죠? 여러분, 저는 이게 세 번째로 접은 작품인데요. 저는 이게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이름은 킹 기도라, 고질라에 나오는 괴물이죠. 또 날개, 제가 실수로 날개를 거꾸로 줘, 거꾸로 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되었는데, 그리고 제가 접은 작품들은 다 한지 색종이로 접은 겁니다. 일반 종이와는 좀 다르게 살짝 부드럽고 그런 느낌입니다. 머리 세 개, 그리고 철사를 넣어서 이렇게 휘어집니다. 일단 전 이 작품이 가장 마음에 드는, 든 것 같고, 여기 뿔도 있어요. 그럼 다음 작품. 음. 이것은 제가 네 번째로 접은 드래곤인데요. 이건 다리 부분이 좀 쉬워 보이지만 저는 살짝 어려웠다고 느낍니다. 일단은 이 드래곤의 이름은 스마우그 드래곤이고요. 엄청 멋있습니다. 이건 엄마가 가장 멋지다고 그러셨어요. 다음 작품은요. 아마도 이 작품 같아요. 어, 철사 떨어. 일단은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 드래곤은 제가 접은 드래곤 중에 가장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여기가 떨어졌네요. 멋있습니다. 이건 엄청 오래 걸렸는데요. 이것은 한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엄마가 철사를 넣고 결합하는 걸 도와주셨습니다. 엄청 멋있어요.
여기는 철사를 넣어서 이렇게 굽힐 수 있는 저만의 모양을 만들었고요. 총 여덟 장인가? 그 종이들을 합쳐서 접은 거예요. 머리. 머리가 너무 멋있어. 근데 전 꼬리도 되게 잘 접은 것 같아요. 비닐들. 비닐 맞나?
비늘.
비닐.
응.
이제 로봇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접은 로봇인데요. 불, 학접기 블럭이라는 걸로 여러 개를 합쳐서 접은 건데요. 거치대는 그냥 만들었고, 이 로봇 있죠? 이 로봇은 이런 학접기 블럭이라는 걸로 이것들을 다 붙이고 자르고, 그리고 이런 에이포 용지를 반장을 자르고 자르고 접은 거고요. 이건 다섯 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라는 곤충을 접었어요. 징그럽죠? 좀. 그리고 제가 지금 접고 있는 작품이 또 하나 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음, 뼈대를 만들고 음, 다리로 이렇게 여러 장으로 접고 있는데 다리 한 짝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것을 다 접으면 오늘이 토요일인데 일요일에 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접을 수 있나? 어쨌든 이걸 이 로봇을 다 접으면 올려드릴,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